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저 또 왔어요. <laughs> 잘 지내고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어떻게 겨울 지금 너무 추운데 한파 대비 지금 잘 하고 계신가요? 사실은 제가 한 3주 전 한 달 가까이 감기가 걸려가지고 되게 이번에는 되게 오래 가네요. 기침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저 사실 코로나도 안 걸렸었거든요. 근데 감기를 이렇게 오래 하는 거는 오랜만인 것 같아요. 나이가 점점 먹어가서 그런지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런지 요번에는 되게 감기를 오래 걸려가지고 <laughs> 제가 도중에 기침이 나오더라도 아직 완벽하게 낫지를 않았거든요. 기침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사실은 오늘 낮에 영상을 하나 찍을까? 겨울 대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신 분들이 그래도 몇 분이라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낮에 찍을까 하다가 낮에보다는 밤에 어떻게 지금 베란다를 관리하고 있는지 보여드릴 겸 해서 지금 밤에 켰는데요. 오늘은 12월 20일이고요. 화요일이고 시간은 밤 8시 56분, 온도는 11도, 습도는 50%예요. 지금 베란다는 지금 이렇습니다. 날이 많이 추워서 꽃들이 이렇게 꽃 몽우리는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laughs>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얘네들. 이렇게 오래 걸리고 또 이렇게 피어있는 애들도 얼음 상태로 또 오래 피어있고요. 저희 집 베란다가 지금 11도 정도 되잖아요. 사실 지금 밖에 온도가 영하 10도가 좀 넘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날씨였으면 영상 1도? 4도? 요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온도가 11도인 이유가 있거든요. 어떻게 지금 베란다를 온도 관리를 하고 있냐면요. 여기 화면에 보이시죠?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은박 매트예요. 사실은 집에 있는 돗자리들 있잖아요. 돗자리로 작년에는 여기다가 이렇게 걸쳐 놓기도 하고 위에다가 신문지도 덮어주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많이 떨어지고 영하 18도까지 떨어졌을 때는 이 뿌리까지는 냉해가 안 왔어도 이 부분이 이렇게 얼어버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렇게 제라늄이 많지 않았을 때는 거실로 제가 드렸어요. 거실로 드렸는데 너무 양이 이제 많으니까 이거를 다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일이기도 하고 해서 귀찮기도 하고 해서 얘네들을 그냥 여기다가 놔두고 온도를 좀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기에 있는 은박 매트를 제가 쿠땡땡 거기서 검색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얘가 갖고 왔어요. 저쪽 베란다에 쓰고 남은 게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아이고. 이거거든요. 이거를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제라늄 포장할 때도 이걸로 좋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라늄 포장용으로도 사용하고 겨울 한파에 이렇게 창문에다가 이렇게 세워놓으면 조금이라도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거를 구매를 했는데요. 저게 5m? 길이가 5m짜리로 제가 구매했거든요. 다 내돈내산이에요. 은박 매트이고 5m짜리로 사용했는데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잘라가지고 너무 길게 하면 이거 엿다 뺐다 하기가 힘들 것 같아가지고 3개 정도 잘라서 이렇게 세워놨고요. 그 다음에 저쪽 안방 베란다에도 이렇게 쭉 <coughs> 쭉 이렇게 세워놨어요. 그리고 이 은박 매트의 효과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이번에 새로 진짜 구매한 게 있는데 짜자잔, 이 친구예요. 얘가 온풍기예요. 온풍기. 온풍기인데 작년에 우리 친정엄마가 저한테 사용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선풍기 모양으로 된 전기 히터를 주셔가지고 한파였을 때 그거를 켜주고 했는데 이게 선풍기 사이즈이고 크기도 크고 막 벌겋게 이렇게 막 보이고 그러니까 막 화재 나지 않을까 막 불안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전기요금도 많이 나오고 이래가지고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많이 틀어놓지는 않았는데 이번에는 이게 이 온풍기거든요. 얘는 온풍기인데 캠핑 다니실 때 많이 또 이거를 들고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후기를 읽어보니까. 근데 제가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사이즈가 일단 작아요. 이렇게 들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생각 외로 이게 틀어주면 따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온도 조절 장치가 있어요. 이렇게 온도를 제가 설정해 놓으면 10도 이하로 이게 베란다 온도가 떨어지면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 제가 온도 설정을 해놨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좌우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얘를 제가 틀어놔서 항상 온도를 10도 이상 유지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온도가 이렇게 11도로 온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매트는 이렇게 밤에 해 떨어지면 저녁 5시 반, 6시 이쯤에 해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때 이렇게 쇼 창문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아침에 8시 이 정도 해가 뜨면 저희 집은 인천이고 동양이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그래도 해가 들어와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밀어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햇빛 조금이라도 볼 수 있게 이렇게 걷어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창문에다가 은박 매트로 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식물등은 요즘에 계속 날도 흐리고 춥기도 하고 날도 흐리고 이래가지고 식물등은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냥 쭉 켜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게 식물등을 켜놓으면 온도가 조금이라도 이게 올라가니까 그 효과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식물등은 아침 8, 9시부터 밤 9시, 10시 이때까지 그냥 쭉 켜주고 있어요. 이렇게 저는 겨울 대비 베란다에서 이렇게 제라늄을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관엽식물들은 거의 다 거실로 들였는데 저기 있는 관엽이들 몇 개 하고 고사리 얘네들 고사리도 그냥 여기 베란다에서 올 겨울 한번 키워보려고요. 작년까지만 해도 다 거실로 얘네들 들였거든요. 근데 자리가 부족해서 그냥 여기 베란다에서 그냥 키우려고요.
지금 저희 집 베란다는 이래요. 그리고 저기 남쪽 <laughs> 지방에는 영상 유튜브랑 보면 꽃들이 되게 많이 펴 있던데 저희 집은 아직 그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고 이렇게 꽃몽오리들은 많이 달았어요. 여기 보이시죠? 다. 또 제가 수다를 떨다 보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오늘 주부가짜는 이렇게 겨울 대비를 하고 있다라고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거실 문은 살짝 열어놓고 아무래도 밤에 자면 베란다 온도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거실은 저 혼자 생활하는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식구들한테 눈치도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은박 매트하고 온풍기로 이렇게 겨울 대비 베란다에서 제라늄을 키우고 있어요. 다음에 예쁜 꽃들 피면 제가 가끔 쇼츠로 꽃 핀 친구들 올리기는 하는데요. 더 많이 예쁜 꽃들 피면 다음에 또 제가 영상 올릴게요. 곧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정말 좋은 일, 행복한 일, 아주 기쁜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